어이 친구, 우리 이제 어디서 놀까? 여보, 우리 이제 어디서 살지? 이런 고민하고 있다면 집중! 인생 이막 최고의 시니어타운 고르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일. 위치. 우리 집이랑 얼마나 가깝다? 가족들이 언제든 놀러올 수 있게 가까워야 하고 병원이랑도 가까워야 맘이 편해요. 산책할 공원, 커피 한잔할 카페는 필수. 이. 시설. 뭘 하면서 놀지? 나의 건강을 챙겨줄 의료 서비스, 맛있는 밥, 그리고 심심할 틈 없는 프로그램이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. 이십사 시간 안전 시스템도 필수 체크. 삼. 주거 환경. 내 방은 편안한가? 햇볕 잘 들고 공기 좋은 방인지, 내가 편하게 지낼 수 있는 공간인지 확인하세요. 개인의 프라이버시가 보장되는지도 중요하죠. 사. 비용. 통장 잔고는 괜찮을까? 입주 보증금, 한 달 생활비, 이것저것 꼼꼼하게 따져보고 내 예산에 맞는 곳을 찾아야 해요. 계약서도 꼼꼼히 읽어보는 센스. 오. 커뮤니티. 외롭지 않게 친구 사귈 수 있나? 함께 취미 활동하고 수다 떨 친구들이 많은 곳이 최고. 활발한 커뮤니티가 형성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. 어때요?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? 인생의 황금기, 최고의 선택으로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요. 더 많은 꿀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